들 안녕. 할머니 왔구나. 좋은 소식은 없나 보지? 역시 바로 아는구나. 여행자가 떠도는 영역을 굉장히 많이 수집해서 하나 하나 확인해봤지만 레이라의 특징은 찾을 수 없었어. 네 표정만 봐도 알지. 괜찮아. 처음부터 쉽지 않은 일이었으니까. 레이라의 상태가 꽤 안정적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안 돼. 이쪽은 꽤 진전이 있었어. 레이라의 부모님이 그러는데 레이라가 얼마 전에 어떤 친구를 사귄 후로 한번 나가면 며칠씩 안 돌아왔대. 그래서 한 번은 몰래 따라가 봤더니 레이라가 그 친구랑 같이 야영지에서 뭘 하고 있었다는 거야. 응, 남자고 이름은 타니나카래. 이나즈마풍의 옷을 입고 있다더라. 타니나카 씨, 이걸 사용하면 될까요? 내가 고서에서 배운 지식에 따르면 대부분의 과민 증상은 둔감화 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데 난 반대 상황도 똑같다고 봐. 당신은 영역에 완전히 둔감한 불쌍한 사람이니 영역으로 가득 찬 물질 속에 자신을 완전히 담가야 해. 난이 방법을 과민 요법이라고 부르고 있어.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요? 영적 무능자인 당신이 억지로 술법을 쓰면 어떻게 될지 가장 잘 아는 건 당신이잖아 결정은 당신 몫이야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물을게요 파니나카 씨는 왜 저를 도와주는 거죠 저 같은 사람은 부족 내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없고 보답할 것도 없는데요 보답 내 얼굴을 자세히 봐봐. 위에 뭐라고 쓰여있어? 어... 뭐라고 쓰여있죠? 남 돕기 좋아함 아! 이나즈마 사람이 레이라의 병을 고치려 한 거였어? 과민요법이라니 정말 뜬금없는 생각이네 정말 효과가 있을까? 레이라의 상태를 보면 아마 실패한 것 같은데 흥 그런 방법은 오래전에도 이미 부족에 있었어. 성공률도 낮고 너무 위험해서 점차 금지됐을 뿐이지. 탄이나 칼은 녀석의 목적이 단순해 보이진 않아. 레이라가 사고를 당한 직후 바로 사라졌으니까. 레이라의 부모님이 알려준 야영지엔 영역이 명확히 잔류해 있었어. 그리고 이것도 찾았지. 이건 조각이야. 무기나 의식 도구에 달려있던 조각 같아. 너도 느껴지지? 오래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강력한 영력이 남아 있어. 레이라는 이걸 매개체로 사용한 것 같아. 그럼 영적 무능자인데도 영력 투시를 한게 설명이 돼. 잠깐만. 어쩐지 익숙한 느낌이 들어. 내 고대 이름과 관련이 있는 듯한. 올로로내 고대 이름? 이게 고대 이름의 조각이라는 거야? 아니. 아마 고대 이름의 전 주인이 남긴 걸 거야. 손이 근질근질해지는걸? 이번 영역 투시는 이걸 매개체로 사용해봐야겠어. 지난번처럼 여행자가 영역 배틀로 시틀라리가 본 장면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면 되는 거지? 아니, 이번엔 울로루니해 어, 아, 왜? 이건 안전 조치야. 넌 영역 영역에 대한 인지가 여행자보다 뛰어나. 이게 정말 산하자의 유물이라면 문제가 생겼을 때 네가 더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야. 아, 바지 페이몬? 할머니가 여행자를 엄청 신경 쓴다고 했잖아. 위험을 무릅쓰게 하기 싫은 거야. 손자인 난 아무래도 상관없나 봐. 야! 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미안, 할머니. 나 준비됐어. 그럼 시작하자. 나왔어. 이번 두루마리는 부서진 활이 불빛 속에서 타고 있는 것 같아. 저기 봐. 저 조각 중 하나가 이 조각이랑 비슷하지 않아? 할머니 집에 있는 두루마리에서 이 활이랑 비슷한 걸본 적이 있어. 맞아. 이건 산하자가 잿더미 바다에서 싸울 때 썼던 무기야. 정말 이 조각이 산하자의 유물인가 보네. 역시 산하자 선배야. 유물에서 강한 영역 파동이 느껴졌지만 방금 아무런 위험도 없었어. 여행자가 했어도 문제 없었을 거야. 역시 영웅은 달라! 남긴 유물로 후손들을 치료할 수 있다니! 단순 치료뿐이겠어? 내가 볼때그 타니나카라는 녀석은 다른 목적이 있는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방금 우린 활이 어떻게 생겼는지 봤잖아. 설마 타니나카는 다른 조각의 행방을 찾으려는 걸까? 아무리 산하자 선배의 유물이라도 이미 부서진 상태라면 다 모아봤자 쓸모가 없지 않나. 게다가 왜 굳이 이 일에 영적 무능자를 끌어들인 거지? 아무것도 못 얻을 텐데. <laughs> 어디 보자. 영역이 이 조각에 부착되고 있는 게 느껴져. 할머니의 방법이 옳았다는 뜻이야. 레이라의 떠돌던 영역이 끌어당겨지고 있어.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이번엔 레이라의 몸과 이 조각을 함께 매개체로 쓰는 거야. 힘내, 할머니. 나도 힘낼게. 너도 손이 근질거리니 한 사람 당한 번씩 하는 게 공평하잖아. 안전은 내가 확인했으니까 위험하지 않을 거야. 좋아, 여행자가 해보고 싶다면야. 준비되면 얘기해 줘. 걱정 마, 내가 다 확인했으니까 위험하진 않을 거야. 준비됐어? 그래, 해보자. 지도? 어디의 지도지? 설마... 제떠미 바다가 있는 곳인가? 제떠미 바다? 내가 알기로 제떠미 바다는 그 전쟁 이후로 불모지가 됐어 그 전쟁 때문에 그곳이 제떠미 바다가 됐다고도 할수 있지 그곳은 마물과 전사들의 재로 뒤덮였어 끔찍한 울음소리가 깊숙한 곳에서 들려오기도 하고 그 울음소리를 삼켜버리려는듯 거대한 불길이 치솟기도 하지 미지의 위험과 비밀이 숨어있는 그곳은 수백 년 동안 최정상의 모험가들이 자신을 증명하는 장소로 사용해왔어 대부분 그곳에 묻히고 말았지만 그러다 20, 30년 전쯤 제떠미 바다에 이상징후가 발생했어 검은 산처럼 거대한 물체가 그곳에서 움직이는 걸 봤다는 사람이 생겨났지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지역 전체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는 아무도 몰라. 그렇게 전설 속의 불길한 땅이 사라졌지. 지역 전체가 사라졌다고? 응, 음, 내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음. 잿더미 바다가 사라진 곳이 바로 이 지도에 표시된 곳이야. 나타의 가장 서쪽! 각 부족과 멀리 떨어진 곳이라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은 아니었어. 제더미 바다가 사라진 후에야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지. 근데 사실 나도 직접 가본 적은 없어. 전부 전해 들은 얘기야. 사람이란 게 그래. 나이가 들수록 모험심이 줄어들거든. 사실 그냥 멀리 나가기 귀찮아하는 거야. 잠깐만. 영역이 조각과 두루마리에 모이고 있어. 반응은 굉장히 강렬하네. 설마 여석의 목적이 제 떡이 바다의 위치였나? 나도 느껴서 주변에 완전에 가까운 영혼이 하나 있어. 으, 듣기만 해도 소름돋아. 방법이 먹힌 것 같네. 그럼 이제 레이아를 깨울 수 있는 거야? 오늘은 안 돼. 영력을 몸으로 되돌리는 건 물을 한 병에서 다른 병으로 붓는 그런 간단한 일이 아니야. 의식용 검을 구하고 다른 준비도 좀 해야겠어. 이틀 정도 시간이 필요해. 걱정 마. 영력은 돌아왔으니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 이틀 후에 다시 만나자. 아직도 이해가 안 돼. 다니나 크한테 다른 의도가 있었다면 왜 사나자 선배의 유물을 현장에 남겨둔 걸까? 설마 그것도 미끼인가? 다들 안녕 시틀라리! 왔구나! 응, 의식용 검을 구해왔어 이 검의 힘을 빌리면 몇 가지를 마무리할 수 있거든 오늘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다들 알지? 당연하지! 레이라가 깨어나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주기만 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도 할머니가 말한 물건을 준비해뒀어 오늘은 틀림없이 성공할 거야 좋아, 그럼 더 지체하지 말고 바로 시작하자 신비한 연기 속에 공양을 바치네 달없는 밤에 별을 바치고 꿈의 화안을 바람에 바치네 죽음의 주인에게 공양을 바치네 사라지고 사라지고 또 사라지네 세번 반복하고 또세번 반복하네 으흐, 이건 무슨 주문이야 갑자기 추워졌어 어, 뭐가 나타난 건 아니야 목소리 낮춰 지금은 방해하면 안 돼. 제 사장 왕의 후손인 우리는 자고 이래의 맹약에 따라 밤 영역의 베일을 찢는다. 시틀라리가 이곳에서 알리니 나는 아크로바티 끝의 땅을 사육하는 주인이다. 아... 봐, 레이라의 영역이 돌아와서 몸으로 향하고 있어. 나는 부시돌의 칼로 밤의 망토를 찢어 망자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모든 영혼을 추방하리라. 레이라여. 나의 명령에 따라 태양 아래의 땅으로, 그대의 길로 돌아오라! 서, 성공한 거야? 아, 여긴 어디지? 당신들은. 으아! 흑유석 할머니! 아니, 시틀라리 대제사장님! 제발 용서해주세요! 이 녀석, 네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알아보구나. 하마터면 못 돌아올 뻔한 거 알아? 널빈 껍데기로 만드는 게 그렇게 재밌었니? 죄 죄송합니다. 벌리라면 받을게요. 오, 진심이야. 그럼 지금 당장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작별 인사를 드리고 와. 안녕히 계세요, 엄마, 아빠. 전빈 껍데기 인생이 좋아 흑요석 할머니 댁에서 100년 동안 집을 지키는 석상이 되기로 했어요. 안 돼요, 잘못했어요. 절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틀라리테 제사장님. <laughs> 내 손자한테나 감사해. 녀석이 이상을 느끼지 않았으면 난 상관도 안 했을 거야. 아니야, 레이라. 할머니가 말은 저렇게 해도 우리 중에 널 탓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다른 사람의 꼬임에 넘어간 거잖아. 그타이나카가 원흉인 거지. 아니. 타니나카 씨랑은 상관 없어. 내가 하겠다고 한 거야. 어? 물론 강력한 영모를 매개체로 쓰는 방법을 알려준 건 타니나카 씨지만 결정을 내린 건 나였어. 꼬임 같은 게 아니야. 미안해. 탓하려면 전부 날 탓해 줘. 이 녀석 세뇌가 아주 제대로 걸렸구만. 음, 그럼 이 매개체 조각도 타니나카가 가져온 거야? 맞아 잿더미 바다와 관련된 보물이라고 했어 딱 봐도 널 이용한 거잖아 영역 투시를 하려고 널 이용한 거라고 하지만 난 영적 무능자잖아 아무런 술 법도 못 배운다고 나한테 무슨 이용 가치가 있겠어 나 같은 놈은 명상만 해선 평생 영역을 감지할 수 없을 거야. 타니나카시는 강제로 술법을 사용해 대량의 영역에 내 몸을 담그면 오히려 그 흔적을 잡을 기회가 생길지도 모른다고 했어. 그래서... 그건 그냥 자포자기하는 거잖아! 시틀라리가 아니었다면 진짜 못 들어왔을 거라고! 미안, 미안해. 부족의 모두가 재능이 뛰어난 사람인데 난 무능자니까 나만 별종으로 살고 싶지 않았어. 흠. 네 마음 이해해, 레이라. 가만히 있어도 예쁜 양배추로 자라는 씨앗이 있는 반면, 어떤 씨앗은 아무리 노력해도 싹조차 트지 않으니까 왜 그런지는 나도 모르겠어. 어쩌면 그게 인생이겠지. 세상엔 어쩔 수 없는 일이 많더라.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겠지만 잘 추스르길 바래. 일단 다른 건 나중에 이야기하고 지금은 나랑 같이 마틸라한테 가서 몸부터 확인하자. 음, 좋아. 딱히 이상은 없고 그냥 굉장히 굶주린 상태야. 돌아가서 밥잘 챙겨 먹어. 다행이다. 탈온 상태를 너무 오래 유지하면 신체 일부가 괴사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 그건 너무 무섭잖아. 그러게. 아무튼 레이라. 잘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지만 네가 무사해서 정말 기뻐. 사실 올로은 네가 날 몰랐을 뿐이지 난 뒤에 네길 전부터 들어서 알고 있었어. 시틀라리 대제사장님, 여행자 페이문. 여러분의 업적도 다 알고 있어요. 왜? 우리까지 알고 있었다고? 이런 말 하긴 부끄럽지만 여러분은 제가 꿈에 그리던 존재예요. 하지만 보다시피 전 결국 여러분을 우러러볼 수밖에 없죠. 제가 타고난 영적 무능자인 걸 어쩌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무시당하는 일은 익숙하거든요. 고마워요. 절 구해줘서... 올로은네 말이 맞아. 어쩌면 이게 인생이겠지. 앞으로 이런 위험한 일은 안할 거야. 누구한테도 패기치지 않을 거고... 레이다... 위로 안 해도 돼. <laughs> 이 꼬맹이 녀석이 지금 무슨 소리래? 나나 제대로 봐봐. 예? 대 제사장님, 왜 그러세요? 보라면 보기나 해. 뭔가 느껴지지 않아? 할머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 여행자, 시틀라리 얼굴에도 남 돕기 좋아함이라고 쓰여있는 것 같지 않아? 잠깐만, 뭔가가… 제 착각일지도 모르겠지만, 대제사장님의 몸이 허상처럼 느껴져요. 아니, 착각이겠죠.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보겠어요. 잠깐만, 이건 내가 전에 썼던 술법이야. 할머니는 지금 우리한테서 엄청 멀어진 상태고, 정말 감쪽같네. 봤지? 넌 조금이지만 영역의 이상을 감지할 수 있게 됐어. 축하해. 저, 정말로요? 근데 어딜 가려는 거야? 바보 같긴 당연히 낚시하러지. 동굴에 설치해둔 함정이 발동했어. 그 타니나카라는 놈이 걸려든 거야. 뭐? 잡담은 나중에 하고 동굴로 찾아와. 혼자 있는 걸 보면 놓쳤나봐. 내가 일단은 그냥 놔 줬어. 대신 녀석한테 표식을 남겨뒀으니까 근처에 나타나면 바로 추적할 수 있지. 동굴에서 나가는 척하고 숨어 있다가 도관에든 쥐를 잡으려던 거였구나. 근데 시틀라리, 어떻게 타니나카가 올줄 알았던 거야? 미끼를 던졌거든. 잿더미 바다의 지도와 화레 조각을 일부러 책상 위에 놔뒀지. 그게 타니나카의 목적일 수 있으니까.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내가 남겨둔 함정이 발동했어. 뭐? 정말로 동굴에 함정이 있었던 거야? 어, 물론이지. 너희들은 자동으로 무시하도록 설정했을 뿐이야. 봐. 내 말이 맞지? 타니나카 씨, 정말 나를 이용한 거였군요. 잿더미 바다의 정보가 목적이었어. 그래. 난 처음부터 녀석이 왜 조각을 야영지에 남겼는지 의아했어. 그러다 잿더미 바다의 위치를 알아냈을 때그 조각이 미끼였다는 걸 눈치챘지. 녀석은 레이라에게 문제가 생기면 부족의 누군가가 반드시 도우러 오리라는 걸 알고 있었어. 으아, 녀석도 낚시를 하고 있었구나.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이 그 조각을 영역 투시하도록. 맞아. 그리고 그 낚인 사람이. 미안해, 나구나. 그리고 할머니도. 에이, 이 자식, 내가 너 때문에 진짜. 어쨌든 이 탄이나카란 놈은 꽤 교활하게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취한 셈이야. 직접 시틀라리를 찾아왔으면 1분도 안 돼서 들통났을 텐데. 그나저나 시틀라리! 왜그 녀석을 놓아준 거야? <laughs> 여긴 내가 전력을 다하기엔 불편하기도 하고 녀석도 도망치는데 선수라 억지로 잡으려다간 문제가 생길 수 있었거든. 내가 장소를 잘못 택해서인가? 미안해. 레이라를 구하기 위해 영역이 풍부한 지역을 찾다가 미친 현자의 영역에 오게 됐거든. 미친 현자? 맞아. 바로 저벽 뒤에 있는 녀석인데 깨기라도 하면 더 문제라 그냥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 그래도 좋은 소식을 알려주자면 지도와 조각을 다시 되찾았어. 이 할머니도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다고. 다행이다. 그 녀석도 자기 몸 하나 빼내는 게 고작이었나봐. 음 근데 나쁜 소식도 있어 아마 그 녀석은 이미 지도를 봤을 거야 제더미 바다가 사라진 위치가 딱히 비밀은 아니지만 아휴, 걱정이네 그 녀석이 무슨 나쁜 짓이라도 하면 내가 추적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레이라 너만 괜찮다면 이 지도와 조각을 여행자에게 주고 싶어 여행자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물론이죠. 무조건 찬성이에요. 당연히 여행자한테 줘야죠. 우린 어차피 이거에 관심도 없어. 이게 가리키는 곳이 정말 제 떄미 바다라면 너 같은 모험가에겐 놓치고 싶지 않은 곳일 거야. 이건 흑요석 할머니의 감이라고. 저기 흑요석 할머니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전 아직도 영적 무능자인가요? 무슨 바보 같은 질문이야? 이 할머니의 환영수를 눈치챘잖아. 일부러 허점을 보이긴 했지만 영적 무능자가 알아챌 수준은 절대 아니었어. 올로른 나중에 시간 되면 이 녀석 좀 제대로 가르쳐줘. 얼마나 배울 수 있을지는 레이라 너한테 달렸어. 잘 됐다. 역시 인생이란 참 신기해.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비료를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까 정말 기뻐 레이라. 앞으로 같이 힘내자. 우리 모두 예쁜 양배추가 되면 좋겠다. 응, 무슨 일 있어? 난 조금 있다가 족장한테 의식용 검을 돌려주러 갈 거야. 다른 물건들은 잠시 여기 놔둘 테니까 관심 있다면 마음껏 써. 어? 진짜? 뭐지? 음... 대체 뭐야? 내가 그걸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설마 날 신경 쓰고 있었던 걸까? 아니지. 내가 무슨 비현실적인 생각을 하는 거란. 분명 울루르니 말해준 거야. 이 자식 진. 짜 지만 적어도 내 취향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잖아? 중요한 것도 아니고 기억 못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여행자가 나한테 제안을 하고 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라고 답해야 하지? 그래, 뭐 시간 되면 일단 볼일부터 보고 고마워 이번에 네가 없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야. 이거 받아줘. 내가 직접 기른 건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힘내. 나도 올로른한테 술법을 열심히 배워서 예쁜 양배추가 될 거야. 근데 사실 난 당근이 되고 싶어. 영양가가 더 높으니까. 조금 있다가 족장한테 의식료... 어? 진짜? 음... 뭐지? 네, 아니지. 그치만 적어도 내 취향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잖아. 중... 헛! 허...